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얘들아, 갑자기 생일 축하 노래니?
오늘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구유에 계신 예수님께 축하의 마음을 담아 노래 선물을 드리려고요. 저희가 엄마 아빠를 닮아 노래를 꽤 잘하잖아요. <laughs>
어머, 아기 예수님께서 노래 선물을 받고 깜짝 놀라시겠는걸?
예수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런데 저희가 조금 더 연습해야 할 것 같아요.
얘들아, 노래 선물 드리기 전에 복음 여행을 먼저 하면 노래 선물의 의미를 제대로 담아드릴 수 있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 좋아요. 복음 여행부터 먼저 떠나요. 출발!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어요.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어요. 그분께서는 한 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어요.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어요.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어요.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어요. 그는 증언하러 왔어요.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어요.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어요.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에요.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이 세상에 왔어요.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어요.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어요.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에요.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어요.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어요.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어요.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어요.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어요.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어요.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어요.
사실 전 성탄절만 되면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 것만 좋아라 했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하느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느님의 말씀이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게 너무 가슴 벅차요.
빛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잘 맞아들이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잘 전할 수 있도록 지금처럼 기쁘게 살면 좋겠지?
네, 알겠어요.
자, 지금은 아기 예수님께 불러드릴 생일 축하 노래를 좀 더 연습하자꾸나. 여러분도 아기 예수님을 위한 노래 선물을 준비해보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